안녕하세요. 2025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화학원 해설을 맡은 최진아입니다. 우선 이번 수능을 치른 모든 수험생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현재 우리 화학원의 등급 컷이 50점 만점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물론 어려운 시험은 아니었지만 2점짜리 하나만 틀려도 2등급이 될 만큼 난도가 낮은 시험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충격을 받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화학원이라는 과목이 다년간 오랫동안 좀 어렵게 출제가 됐다 보니까 고난도 문항을 대비해서 훈련을 해온 그런 준비된 수험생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1번부터 20번까지 해설하기에 앞서서 간략하게 총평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시험 난이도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엄청 쉬워서 등급 컷이 만점인 것이 아닙니다. 전체적인 난이도는 중 정도로 평가해 볼 수 있겠고요. 예전에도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요. 작년 2024학년도 수능 이후에 계속 쉽게 출제하고자 하는 기조가 이번 수능까지 이어진 것으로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치러졌던 6월, 9월 모의평가와 비슷한 수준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시험이 이번 수능 시험이 평이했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요인을 몇 가지 보면요. 우선 첫 번째로는 대표적인 유형이 많이 출제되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입장에서 낯설지 않은 매우 익숙한, 매우 친숙한 문항들이 많았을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원리를 기반으로 정직하게 공부한 친구들이 좋은 점수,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출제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조합 또는 매칭, 우리가 논리적으로 어떠한 수수께끼를 풀어야 하는 그러한 문항들 역시 평이하게 출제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간단한 논리로 쉽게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그러한 문항들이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만점자의 비율이 소폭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여러분은 시험 현장에서 분명히 체감 난도는 보다 높았을 텐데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를 몇 가지 꼽아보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자료 해석 능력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문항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문항이 8번, 그 다음에 8번은 전기음성도 문항이었고요. 그 다음에 12번 동위원소 문항이 그러했습니다. 우리 어떠한 자료든 간에 이게 그래프로 주어지든 표로 주어지든 텍스트로 주어지든 그 데이터를 빠르게 해석하고 그것을 분석하는 능력을 평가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우리 해설 강의 할 때도 기존의 모의평가 해설 강의 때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요. 이렇게 평이해진 시험에서는 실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수로 인한 시간 차이가 발생하는 그러한 문항들이 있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 대표적인 문항이 14번 오비탈과 전자배치 문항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19번에 양적관계 문항이 있었습니다. 물론 고난도 문항은 아니었기 때문에 실수를 했다고 할지라도 바로 여러분이 바로 알아차린 다음에 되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출제가 되었지만 아무래도 다이렉트로 쭉 푸는 것보다는 실수가 한번 있었다면은 시간도 지체가 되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긴장감도 배가 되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항들을 다시 점검할 문항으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예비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어떻게 여러분의 시험을 대비해야 되는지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방금 언급드렸던 8번, 12번 문항은 자료 해석 능력이 요구되는 그러한 문항이었습니다. 어려운 문항은 아니었지만 여러분한테 늘 말씀드렸듯이 그래프의 X축, Y축은 무엇으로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새로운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축, Y축을 빠르게 확인하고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여러분에게 주고자 하는 정보가 무엇인지 해석을 해낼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동위원소 문항에는 숲을 보자 라고 하는 아이콘을 붙여놓았는데요. 작년 수능 때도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작년 수능의 동위원소 문항에서도요. 이번 수능의 동위원소 문항과 마찬가지로 어떻게 푸느냐에 따라서 시간 차이가 발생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숲을 보는 기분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은 불필요한 계산을 줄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4번 문항, 방금 말씀드렸던, 앞서 말씀드렸던 오비탈과 전자배치 문항인데요. 여기에서는 어떠한 표현이 등장을 하는데 그 표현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빠르게 캐치해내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실수하지 않는 꼼꼼한 풀이, 이런 것이 강조된 문항이었습니다. 17번부터 20번까지 이렇게 음영 처리를 해놓은 것은 4페이지에 해당하는 문항이기 때문인데요. 17번 중화적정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유형은 아니었죠. 작년과도 동일한 유형, 그 다음에 올해 모의평가에서도 꾸준히 이어졌던 동일한 패턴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패턴을 푸는 방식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은 그대로 적용을 해서 잘 풀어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18번, 19번은 중화반응과 화학반응식의 양적관계 문항이었습니다. 중화반응의 양적관계에서의 관건은 액성을 찾는 것인데 액성이 매우 쉽게 찾아지도록 제시가 됐습니다. 거의 준 거나 마찬가지였죠. 그 다음에 화학반응식과 양적관계 역시 여기에서의 관건은 한계 반응물과 계수를 찾는 것인데 그 두 가지가 모두 다 제시가 되었기 때문에 18, 19번 양적관계 문항들은 개념을 물어보는, 개념으로 풀 수 있는 그러한 문항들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20번 문항은 드디어 화학식량과 몰 파트가 차지했습니다. 작년 해설 강의 때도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자이스토리 강좌에서도 누누이 강조드렸던 말씀인데요. 바로 양적관계 문항들이 조금씩 힘을 빼면서 난도가 낮아지고 있지만 반면에 화학식량과 몰 파트가 고난도 문항으로 급부상하고 있다라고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화학식량과 몰 파트가 두 양적 관계를 제치고 20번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수능의 기조상 그렇게 어렵게 출제되지는 않았습니다. 또 앞서 총평에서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이 이미 본 유형일 거예요. 작년 수능, 그다음에 올해 모의평가들에서 보았던 패턴이기 때문에 기본 개념을 가지고 풀 수 있는 문항이었습니다. 여기에도 숲을 보자라는 아이콘을 붙여놓은 이유는요. 여기에서도 숲을 보는 습관이 있었다면 조금 불필요한 계산을 줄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좀 이따 해설을 하면서 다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원별 출제 문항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다시 점검해 볼 문항, 그 다음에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고민했던 문항, 이런 것들의 출제 요소들을 각자 개별적으로 모두 다를 테니까요. 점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1번부터 20번까지 모든 문항 하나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